가을밤이 찾아와 그대를 비추고 또 나를 감싸네. 눈을 감을 때마다 향기로운 내 맘이 내게 전해지네. 음, 너는
양주와 의정부시, 포천과 동두천시, 남양주시와 구리시가 지난 십 일 기자회견을 열고 종합장사시설 건립에 양주와 의정부.
공동형 종합장사시설을 양주시에 건립하기 위해 동두천시를 비롯한 여섯 개 지자체.
생각해 나란히 누워서 저 별을 바라볼 때면 나와 같은 마음인진 몰라도 너와 함께 있는 이 순간이 난 소중해. 나랑 같이 걸을래? 혹시 내일은 뭐해?
제가 한 말씀 좀 드리고 싶은데요, 시장님께. 어, 이거는 넓은 마음으로 이해하고 뭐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요. 그 회천신도시 입주민분들 전부 모든 아파트에 설문조사를 했어요. 팔천 세대 정도 대상으로 했는데 팔천 세대 구십 퍼센트가 반대하고 있습니다.
아니 이제 아니, 아니 뭐 당연히 장사시설이 내 집 근처에서 뭐 한 모르겠어 이 킬로미터가 되는지 뭐 직선거리 이 킬로미터에 들어선다면은 뭐 사실 찬성하실 분들은 없죠.
아니 저희가 거기 여기 계신 분들 전부 다 그 부지를 다녀왔고요. 입주민분들 여기 회천 신도시 주민분들도 다 알고 계세요. 내용 지금 양주시청에서 하시는 말씀 뭐 집값이 떨어지지 않는다, 뭐 환경오염도 없다 이런 거 전부 다 인터넷에 기사도 많이 올라오고 해가지고 다 알고 계세요. 아무튼 이 종합장사시설이랑 뭐 다른 게 들어오는 거 저희는 원하지도 않고요. 그런 거 뭐 다른 것들 들어와도 시민분들이 납득할 정도가 아니고요. 지금 분위기가 그렇습니다. 시민들 의견이. 그리고 이 팔천 세대라는 게 세대로 팔천 세대지 인구수로 보면 이만 명 가까이 되는 인원이에요. 그걸 꼭 참고하셔서 시장님께서
그 회천 신도시 해가지고 저번에 간담회도 시장님이 하시고 해서 내용은 다들 알고 있는데 필요 없다는 게 아니고 필요한 건 알아요. 근데 일단 첫 번째 위치 문제인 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지금 여기 현안이라고 쭉 와 있는데 이거 개선하는데 예산이 얼마나 들까요? 여기 공동 장사시설 하는 게 돈이 더 많이 들까요? 결국에는 기존 것도 아까 사 년 됐다고 얘기를 했는데 아니 그런 것도 해결이 안 되는데 이거는 왜 이렇게 급하게 계속 하신다는지 좀 그게 좀 많이 걱정이다 보여요.
다시 한번 재 그 장사시설에 대한 어, 추진은 다시 한번 재검토가 필요하다.
시민들은.
지금 그 시장님께서는 그 광역 장사시설을 제일 사업으로 추진하고 계시는데요. 저희는 지금 앞서 말씀드렸지만 인구 유입이 가장 중요합니다.
그렇죠.
아, 예, 절실하고요.
네.
그래야 도시 발전도 일어나지는 건데 장사시설이 랜드마크가 된 양주시에 누가 들어올까?
네, 네.
저는 뭐 제가 뭐 시민의 입장이라 하면은 그 시에 양주시로 이사를 가려고 하는데 광역 장사시설이 대규모 장사시설이 가운데 중심부에 딱 있다. 저는 안 갈 것 같습니다. 네, 입장 바꿔 생각해 보시면 장사시설이 어, 랜드마크인 양주시에 어, 정말 이거는 있던 분도 나가겠죠.
저는 원칙적으로 공립화장장이 필요하다는 점에서는 저는 뭐 동의합니다. 근데 문제는 뭐냐? 이게 양주시의 정중앙에 있습니다. 양주의 동쪽인 회천 옥정지구와 그리고 양주의 서쪽지구인 방석 백석지구가 딱 가운데 있어요. 광역 화장장 설치가 양주의 서부지역 발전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전혀 황당무계한 주장입니다. 사실은. 특히 여기는 화장장만 있는 게 아니라 사만 개 내지 육만 개의 봉안당 시설, 납골당 시설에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. 그럼 그 인근에 추모 공원을 만든다고 얘기하는데 화장장과 납골당 근처의 공원은 사람이 가는 지역이 아닙니다. 양주시 공무원들이 좀 가보고 얘기했으면 좋겠어요. 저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합니다.
같이 걸을래.